오늘은 창세기 사십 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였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에게만 함께 하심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누구는 그 하나님의 음성 듣고 순종하고 형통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고, 누구는 귀를 닫고 하나님 없이 자기 생각 자기 방법으로 멸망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참 형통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이 형통이고 하나님 없이 형통한 것은 멸망입니다. 일 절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애굽 바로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둘 다 똑같이 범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요셉이 갇힌 친위대장 보디발의 옥에 갇혔죠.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보디발은 자신의 집에서와 같이 요셉을 세워 자신의 그 옥 전체를 책임지고 관리하게 하였죠. 이는 보디발이 요셉의 무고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자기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요셉을 옥에 가둘 수밖에 없었다 하겠습니다. 만일 보디발이 아내의 말을 전적으로 믿었다면 요셉은 결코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십칠 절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냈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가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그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이 종으로 팔리고 발은 착고를 차고 몸은 쇠사슬을 매이고 고초를 겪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시는 과정인 것이죠. 형통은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 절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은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죠. 삼 일 뒤에 다시 복권되어 바로의 술을 담당하게 될 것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떡 굽는 관원장의 꿈도 해석해 주었죠. 그러나 이 떡 굽는 관원장은 삼 일 뒤에 나무에 달려 죽을 것을 알려준 것이죠. 이십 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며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머리를 들게 한다는 것은 이전의 영광을 회복시켜 준다는 것을 말하죠. 요셉이 해석한 것 같이 술 맡은 관원장은 그대로 복직이 되었고 떡을 맡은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 처형당하였습니다. 어, 술과 떡을 맡은 두 관원장은 둘 다 왕에게 범죄한 자들이었죠. 그러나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골고다 언덕 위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졌죠. 주님과 함께 세워진 그 십자가 가운데에 좌우편에 있는 강도들, 한 사람은 구원을 받았고 한 사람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은 가벼운 죄를, 다른 한 사람은 무거운 죄를 지은 것이 아니죠. 둘 다 강도요 행악자며 동일한 죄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우리 모두는 동일한 죄인입니다. 우리가 내가 누구보다 더 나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십자가의 주님을 믿지 않고 비방하였고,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십자가 주님께 긍휼을 구하였죠. 세상에는 세 종류의 죄인뿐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알지 못하는 죄인이 있고, 둘째는 자신이 의인 줄 아, 착각하는 죄인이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죄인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의인인 줄 아는 바리새인은 낮추시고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세리인은 높이셨습니다. 바리새인도 세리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죠. 그러나 자신의 의로 여기는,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는 바리새인은 낮추셨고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높임을 받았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면 결코 구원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가장 위대한 사도 바울도 날마다 자기 죄를 안고 십자가 앞에서 자신을 죽여야만 되는 자라 고백하였습니다. 선교사며 목사라도 동일한 죄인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자라는 것 깨닫고 날마다 말씀 앞에 예배 앞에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